안녕하세요. 이주희입니다. <clears throat> 내일 있을 피파리 수업 어, 나눔을, 나눔할 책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우선 내일 수업할 책 제목은 어, 이그노어 너만의 생각을 키워라 라는 책이고요. 사실 처음 들어본 책이에요. 제가 피파리를 하면서 정말 책들을 많이 이렇게 접하고 있는데 어, 모르는 책들, 제가 아무래도 <laughs> 독서와는 좀 거리가 먼 그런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정말 어, 좋은 그런 책들을 계속해서 접하고 있거든요. 음, 이번에 나눔을 해주신 부분을 제가 읽어보고 몇 가지 내용들을 짧게라도 좀 공유를 하려고 해요. 어, 여기 나와 있던 그런 내용 중에 제가 몇 가지 인상이 있었, 인상이 깊었던 그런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면, 음, 좋은 목수는 연장을 가리지 않는다. 멋진 도구는 단지 일류 아티스트가 그 뒤에 숨기 위한 어, 또 하나의 기둥일 뿐이다 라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음, 아티스트든 아니든 어, 성공한 사람들은 기둥을 매우 잘 찾아내고, 그리고 기, 그들은 기둥 없이 일하는데도 능숙하고 어, 재빨리 제거하는데도 어, 능숙하다라는 그런 글귀가 있거든요. 음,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던 어, 제거 시스템, 그리고 집중, 뭐 one thing 이런 그런 단어들, 키워드들이 좀 생각이 났었고요. 음, 사실 저도 그랬었고 많은 사람들은 사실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그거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그런 살을 덧붙이기 바쁘잖아요. 이거를 하기 위한 뭐 도구, 아니면 하기 위한 그런 조건, 아니면 그 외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저는 어, 준비라고 표현을 하지만 결국은 그 준비만 하다가 지쳐서 정말 너무 많은 계산을 하고 너무 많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실행에 제대로 옮겨보지도 못하고 그냥 먼저 주저앉고 앉아버리는 그런 상황들을 사실 많이 겪잖아요. 저 역시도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 어, 엠비티아이로 치면 저는 워낙에 제이형이었기 때문에 항상 머리로 뭔가를 어, 계산을 짜놓고 그거에서 제가 조금 납득이 되고 이해가 돼야만 좀 움직이는 그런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미리 준비를 하는 그런 성격이었어요. 그리고 그 계산에서 조금이라도 오차가 생기고 뭔가 좀 엇갈리거나 그렇게 되면 굉장히 저 스스로가 힘들었고 저를 좀 괴롭히는 그런 성향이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제가 점점 이제 어, 최근으로 올수록 점점 제이의 성향에서 P의 성향으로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조금 장점으로 작용하는 부분들도 없잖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유튜브만 해도 사실 제가 어, 해야지 해야지라고 생각만 했지 사실 유튜브라는 이런 도구를 쓰는 데까지도 굉장히 좀 오래 걸렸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와중에도 음, 남들처럼 똑같이 그런 유튜브를 뭔가 해야겠다라는 또 강박이 있었던 건지 뭐 마이크도 사서 해보고 조명도 사서 해보고 여러 가지 그런 옵션이라든가 부가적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음, 생각을 많이 했었던 그런 적이 있는데 결국 저처럼 이렇게 한 분야에서 성공을 하지 못하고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부수적인 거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생각을 하고 그쪽에 어, 시간이라든가 에너지 소비를 하는 것 같아요. 결국 아이템이나 뭐 컨텐츠 이런 거에 대해서 음, 좀 더 생각을 하면서 그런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 같고, 음, 한 가지의 일을 깊이 파기보다는 좀 넓고 얇게 그런 지식을 좀 <laughs> 가져가는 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결국 지금 저에게 있어서도 제거해야 될 그런 대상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제가 아직 그거를 효과적으로 잘 해내지는 못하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해야 된다라는 그 인식을 계속 하면서 음, 지금 제가 집중해야 될 부분에 집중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런 과정 중에서 점점 성장이 되어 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내용은 어, 세상은 변하고 있다. 낡은 방식은 죽었다. 어, 창의적인 사람들 그리고 괴짜, 혜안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한다. 라는 그런 또 내용이 있었어요. 음, 일반적으로 저 역시도 그러했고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냥 열심히만 하면 언젠가는 내 인생에도 꽃이 필 거야 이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저도 음, 사회초년생 때는 정말 그런 생각을 하고 부푼 가슴을 안고 음, 정말 호기롭게 변호사, 아, 간호사 <laughs> 생활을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여기서 뼈를 묻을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저의 그런 정말 열심히만 하면 나도 언젠간 잘 되겠지라는 그런 생각 깨진 거는 정말 채 며칠이 걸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 음, 열심히만 한다라고 하면 그런 사람들이 무조건 잘 돼야 된다라고 하면 음, 결국은 그런 노동자들이 제일 잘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굉장히 좀 어렵고 힘든 인생들을 좀 살아가는데 음, 결국은 이 안에서 좀 창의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멍청하고 안전주의자들은 피해라. 결국은 열심히만 하는 사람들은 항상 제거 시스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무언가를 받아들이고 이럴 공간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음, 기회라는 것도 사실 좀 내가 마음의 여유가 있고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이 사람들이 기회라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건데 항상 열심히만 살고 이런 사람들은 음, 인생을 쳐나가기 바쁘기 때문에, 그냥 현실, 그냥 삼살이를 쳐나가기 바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뭔가 인식을 할 만한 그런 공간이 없기 때문에 좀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창의성, 사실 창의성이라는 것도 저는 창의성이 없는 사람이라는 걸 정말 정확히 <laughs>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창의적인 사람들을 굉장히 부러워하는데, 사실 저희 남편은 저와 좀 반대 성향이 좀 있어서 좀 창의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어, 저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오지? 어, 정말 흔히들 제이큐라고 하죠. 잔머리. <laughs> 이런 것들도 어, 많이 있고 그러는데 좀 신기해요. 결국은 이런 창의성이 있, 있으려고 하면 비움의 그런, 어, 저 자신의 머리에도 여러 가지 비움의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 같고요. 음, 그런 창의성이 있어야 발전이 있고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더 이상 이제 안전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누구와 함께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어, 피파리에서 정말 저와 같은 뜻을 가지는 사람들과 함께, 그리고 아이스강 대표님, 그리고 보험스쿨의, 어, 저희 상무님과 주양 대표님과 함께 같이 하고 있는데, 저 혼자였으면 결코 해낼 수 없는 생각, 해낼 수 없는 행동, 그리고 그런 뭐 여러 가지, 어, 결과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음, 바꿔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음, 혼자였으면 못했을, 그리고 저와 똑같은 생각을 했, 하는 사람들의 그런 집단에서 그대로 있었으면 절대 할 수 없었던 그런, 어, 여러 가지 변화들을 경험을 하면서 정말 누구와 함께 하느냐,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느끼고 있거든요. 음, 결국 이 과정에서 정말 제가 좀 불편하지만 사실 이렇게, 어, 책을 억지로라도 <laughs> 읽고, 제가 하려고 하지만 사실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읽고 또 이렇게, 어, 미숙하지만 리뷰를 남기고, 이런 불편감을 제공을 하는 이 자체도 사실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에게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저의 생각을 다시 한번이나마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에 굉장히 감사한, 어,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